영양제 잘못 섞어 먹으면 흡수율 뚝 떨어집니다. 약사도 안 하는 최악의 실수와 100% 흡수 꿀조합. 혹시 지금도 영양제 돈 낭비하고 계신가요? 좋다는 거 다 사먹는데 왜 효과가 없을까요? 함정은 바로 조합입니다. 비싼 영양제. 이것저것 섞어 먹으면 오히려 몸이 망가집니다. 딱 10분만 집중하세요. 제가 약사. 건강 전문가들의 최신 자료를 싹 정리해서 내 돈 주고 사 먹어야 할 알짜배기 영양제 꿀조합 공식만 알려드릴게요. 바로 시작합니다. 1. 영양제 상극 조합. 같이 먹으면 돈 버리는 최악의 실수 3가지. 첫 번째 실수. 칼슘과 철분입니다. 얘네 둘은 우리 몸에서 흡수되는 경로가 겹쳐요. 서로 경쟁하다가 둘 다 흡수율이 뚝 떨어지죠. 칼슘은 식후, 철분은 공복에 먹는 식으로 반드시 시간차를 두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 오메가3와 종합 비타민을 한 번에 드시는 분들이에요. 오메가3는 산패산화되어 상하는 것에 굉장히 약한데요. 종합 비타민에 들어있는 구리나 철분 같은 미네랄이 오메가3를 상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깝잖아요. 오메가3는 저녁 식후, 종합 비타민은 아침 식후, 이렇게 분리해서 드시는 게 똑똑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실수. 종합 비타민과 고용량 단일 비타민을 같이 먹는 경우입니다. 종합 비타민 안에 이미 비타민 B군, C, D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고용량 비타민을 또 추가하면 과잉 섭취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지용성 비타민 A, D, E, K는 몸에 쌓여 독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종합 비타민을 드신다면 다른 비타민을 추가하기 전에 함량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2. 효과 폭발. 영양제 시너지 내는 천생연분 꿀조합 3가지. 이제부터는 시너지가 폭발하는 천생연분 꿀조합입니다. 이건 무조건 세트로 드셔야 해요. 첫 번째 천생연분, 비타민 D와 마그네슘. 비타민 D가 아무리 좋아도 마그네슘 없이는 우리 몸에서 제대로 활성화되지 못합니다. 마그네슘이 비타민 D의 스위치 역할이에요. 뼈 건강, 면역력 챙기실 분들은 무조건 같이 드세요. 두 번째 천생연분, 철분과 비타민C. 아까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게 있었죠? 비타민C는 정반대입니다. 비타민C가 철분을 우리 몸이 잘 흡수하는 형태로 바꿔줍니다. 빈혈이나 어지러움 있으신 분들은 이 둘을 세트로 챙기셔야 합니다. 세 번째 천생연분, 유산균과 프리바이오틱스. 유산균이 장에 잘 정착하려면 먹이가 필요해요.
그 먹이가 바로 프리바이오틱스입니다. 둘이 같이 들어가야 유산균이 장 속에서 힘을 냅니다. 3. 증상별 맞춤 조합. 만성피로, 수면, 피부 고민 한 방에 해결. 만성피로, 에너지 충전. 자도 자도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 고함량 비타민 B군 플러스 마그네슘 조합이 답입니다. B군이 에너지를 생산하고 마그네슘이 근육 긴장을 풀어주면서 피로 회복 속도를 확 높여줍니다. 숙면, 스트레스 조합, 잠의 질 개선. 잠 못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플러스 테아닌을 저녁에 드세요. 마그네슘이 심신을 안정시키고 테아닌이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을 완화하여 숙면을 유도합니다. 피부, 항산화 조합 노화 방지. 피부 탄력과 노화를 막고 싶다면 콜라겐 플러스 비타민 C를 세트로. 비타민 C가 콜라겐의 생성을 돕고 흡수율까지 높여줍니다. 4. 돈 버는 꿀팁. 영양제 싸게 사고 환급받는 법. 마지막으로 돈 버는 꿀팁입니다. 영양제 싸게 사고 손해 안 보는 법. 첫 번째 꿀팁, 복용 시간. 비타민 B군처럼 에너지를 내는 영양제는 아침 식후, 마그네슘이나 유산균처럼 안정과 관련된 영양제는 저녁 식후에 드세요. 이렇게 먹는 시간만 바꿔도 효과가 확 달라집니다. 두 번째 꿀팁, 해외 직구 시 150달러를 넘기지 마세요. 이 금액을 넘기면 관세 폭탄 맞습니다. 여러 개 사야 한다면 나눠서 주문하세요. 세 번째 꿀팁, 약국 영양제 실비 청구. 일부 영양제 중에는 병원에서 처방받는 것처럼 실비 보험 청구가 가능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약사님께 이거 실비 되나요? 라고 꼭 물어보세요. 몰라서 못 받는 돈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 배운 최악, 최고의 영양제 조합 공식 머리에 쏙 들어오셨죠? 이제 비싼 돈 쓰고 효과 못 보는 일은 없을 겁니다. 오늘 영상 꼭 저장해 두시고 영양제 살 때마다 꺼내보세요. 혹시 여러분이 드시는 영양제 조합이 궁금하거나 다른 증상에 맞는 조합이 알고 싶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달아드릴게요. 다음에도 알짜배기 꿀팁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놓치지 않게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